안녕하십니까. 포천도시공사입니다. 포천의 미래는 밝습니다. 사통팔달 도로교통망이 확충이 됩니다. 또한 역세권 기반의 철도 교통시대가 열립니다. 현 정부 주요 국정과제인 기회발전특구, 평화경제특구를 유치하여 기업하기 좋은 도시, 대한민국의 명품 관광 인문도시를 도약합니다. 이에 맞춰 우리 공사에서는 내촌 도시개발 사업과 신읍 도시개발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내촌 도시개발 사업은 금년 5월 달에 민간 참여자 공모를 진행하였습니다. 신읍 도시개발 사업은 금년 하반기에 민간 참여자 공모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지금 포천은 새로운 성장 기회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산정호수 관광지 정비사업을 비롯해서 포천천 블루웨이 조성사업, 청성산 종합개발사업, 한탄강 관광지 조성사업 등 포천시의 100년 대계를 이룰 대규모 개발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무한한 잠재력을 품은 기회의 도시 포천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